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11월 18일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12시 13분 진행하고 있는데 어제에 이어 오늘 주가도 빠르게 세력들이 밀어버리는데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검색하셔도 딱히 뉴스가 없고 기존에 투자 경고를 걸렸을 때도 이 정도 주가를 밀지 않았는데 전보다 다른 느낌 드시죠? 맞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여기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지금 매도 버튼에 손도 못 가게끔 주가를 빠르게 밀고 있어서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럼 제가 오늘 전략을 하나 짜왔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왜냐하면 저는 얘네 세력을 진짜 잘 알고 있거든요. 저는 영상 마지막에 내일 주가 대응 방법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나 얘네 세력을 잘 알고 있는지 1분만 체크하고 가시죠. 자, 여기 제가 8월 30일 보이시죠? 그날이 언제냐면 바로 여기 완전 밑에 보이시죠? 우리 원익홀딩스가 9,000원 시절, 8,000원 시절. 자, 이때 당시 우리 원익홀딩스가 9,050원이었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8,400원에 thank you하고 매수해야죠. 보이시죠? 그때부터 우리 원익홀딩스가 8,000원대부터 34,000원까지 쭉 올라왔는데 그 뒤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오다 보니 제가 알다시피 얘네 세력의 물량을 많이 계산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10월 27일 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너무 걱정이 돼서 자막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저는 조금 목표가가 34,000원 보이시죠? 제가 딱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 세력들이 목표가 34,000원까지 올리고 주가를 밀어버릴 확률이 높더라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자, 우리 역시나 우리 세력들은 주가를 쭉 올리더니 34,000원에서 딱 11월 4일 날 이때부터 주가가 쭉 민 거 보이시죠? 근데 제 영상을 혹시나 못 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24,300분에게 우리 원익홀딩스 단기 목표가 34,000원이다. 우리 주주님들 꼭 알고 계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의 방향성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전달해 드리는데요. 11월도 제약바이오 아니냐고. 시장은요 순환매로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정확히 11월달 제약바이오가 엄청나게 주가 올라간 거 아시죠? 그 뒤로 이렇게 로봇주들은 엄청나게 하락이 나왔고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말라고 방향성을 지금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원익홀딩스 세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조회수도 보시면 5,000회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 원익홀딩스 어떻게 해야 추가 상승이 나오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 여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11시 21분에 점심시간점에 영상을 찍었고 일단은 26,000원을 지켜주는지 보시라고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제 분봉 차트인데 제가 26,000원 성공 거 보이시죠? 정확히 제가 영상 찍은 후부터 주가가 쭉 밀리더니 26,000원에서 한번 터치 후 상승 나오는 거 보이시죠? 또다시 쌍바닥 터치 후 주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만큼 어제 26,000원이 굉장히 중요했고 여기서 지지를 해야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는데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린 거예요. 근데 장 막판에도 26,000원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렇지 못하면 이렇게 음봉이 나올 수 있다고 보이시죠? 오늘 정확히 이렇게 지켜주지 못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린 거예요. 어제 다 말씀드린 거. 제가 그래서 어제 공부방에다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순식간에 밀어버리죠. 14%나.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신한투자증권에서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얘네가 주포다. 자, 봐보세요. 얘네 11월 10날 67,000주 매수 들어오면서 앞전에 고점을 뚫기 일보 직전까지 만들어 놓고 13일날 66,000주 매도 나오고 14일날 36,000주 매도 나오고 바로 어제죠. 19만 주 매도가 나오면서 미친 하락을 얘네가 선보인 거예요. 근데 오늘 이렇게 저점을 깨니까 요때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오늘 분명히 매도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 물량을 지금 신한투자증권에서 16만 주 매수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 원익홀딩스가 19일에서 20날 분명히 빨간 양봉이 나올 거예요. 요렇게. 그때 얘네가 매수를 꾸준히 해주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아니면 손바뀜이 일어나서 우리 원익홀딩스가 다시 한번 turnaround 하면서 주가가 요렇게 올라오는지를 요런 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요렇게. 이해되시나요? 제가 그래서 일단은 공부방에다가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제가 보통 영상을 점심시간에 찍거나 아니면 오전에 찍는데 오후장에는 이게 변동성이 큰 거 아시죠? 지금 아시다시피 저는 분봉 차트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호가창도 지금 지속적으로 보고 있고 시간대별로 지금 신한투자나 키움증권이나 삼성증권에서 얼마나 매수되고 매도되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주가가 밀리다 보니 NH투자증권에서 39만 주가 매도가 나와서 그래요. 근데 그러한 실시간 시황과 주가 흐름을요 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바로 우리 구독자 24,300분에게. 물론 24,000분이 다 원익홀딩스를 매수 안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혹시나 제 영상 보고 아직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높게 매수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나중에 주가가 올라왔을 때 본전을 탈출하시거나 아니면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은 또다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 한번 파는 게 오히려 그러한 전략을 가지셔야 되고요. 아니면 저점에서 잘 잡았어. 근데 매도를 하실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럼 세력들이 완벽히 던질 때 제가 또 매도 타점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그때 한번 매도하시면은 정말 많이 도움 되시겠죠. 근데 아직도 제 영상 보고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해 주시고요. 원익홀딩스 영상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렇게 단기 목표가를 정확히 맞추는 유튜버 보셨나요? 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락 나올 때 무조건 올라간다고 한 사람들 믿지 마세요. 저는 하락이 나올 때 확신이 들 때는 이렇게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올려드리니까요. 방향성을 잘 모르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는요, 하락의 힘이 강해지고 있는데 브레이크 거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결국 우리 세력들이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주가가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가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이런 차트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만 올라가는 척 하다가 주가를 이때부터 떨구는 요런 차트 보셨을 테고, 아니면 여기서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주가가 요렇게 돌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 포인트를 어떻게 아냐? 바로 수급 분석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현 구간에서는 재료가 많습니다. 우리 원익홀딩스는 꾸준한 재료를 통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고, 단순히 지금 one way 상승이 나왔고 조정을 하는 건데, 이 조정이 단기 조정이냐 아니면 깊은 조정이냐 요 차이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만약에 지지돼서 올라왔을 때 요렇게 올라가는지 우리가 요것도 반드시 생각해야 할 부분이고요. 그러면 매일 차트 공부를 하셔야겠죠. 왜? 진짜 여기가 고점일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겠죠. 제가 요런 거를 항상 공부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이때까지 수익 났던 계좌 금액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름 벌어졌습니다. 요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우리가 또 잘라야 할 때는 확실히 잘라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공부방에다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우리 원익홀딩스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부터 빨간 양봉이 나오는 게 일단은 요게 제일 핵심입니다. 일단 핵심이고, 왜? 그래야 단기적 상승을 우리 원익홀딩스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조정이 깊어질수록 세력들이 돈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자, 그리고 분봉 차트 보셔도 상승할 때 이렇게 거래량 터뜨리고 상승할 때 거래량 터뜨리고 지금 주가가 밀릴 때도 거래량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평단가를 낮추는 방법과 아니면 다시 한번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로봇주들이 엄청나게 올라와서 같이 우리 원익홀딩스도 올라가는 요 포인트밖에 지금 방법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일단 긍정적인 건 우리 신한투자증권에서 20만 주를 매수하고 있다. 요게 긍정적이고, 오후장까지 이 매수한 거를 절대 얘네가 매도하면 안 되겠죠. 제가 그런 부분은 실시간으로 공부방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 꼭 들어오시고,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원익홀딩스를 어떻게 이 저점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그 포인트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만 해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36,000원 부근부터 10월 2일까지 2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